이제 저희가 준비하는 스케줄하고 항상 이제 조금 맞춰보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는 저희가 스타트 시점에 전체 스케줄 한번 정리해서 네.
그러세요. 정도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실질적으로 하다 보니까 그 전까지 초반에 예, 회의를 좀 갖습니다.
네. 네, 네. 네.
한 번, 두 번, 세 번, 한 세 번 정도 가졌거든요.
음.
작은 영화든 <laughs> 큰 영화는 더 많고, 예, 그래서 좀 양해를 좀 해 주기를 바라겠고요.
음, 네네네. 아, 예, 예, 네.
부산 영화제가 십팔 일, 십육 일 날 끝나잖아요.
저는
네.
그러면 한 이십구 일 정도, 이십구 일이 마지막 주거든요. 시월 이십구 일.
윤 감독, 우리가 예, 부산영화제 끝나고 이 주 뒤에 가는 것으로 확정, 여기서 확정해 줘야 돼.
내가 볼 때는 이거는 미룰 일이 없는 거예요. 갈 거면 확 밀어붙여서 한 호흡으로 가야지.
음? 음.
뭐 우리가 준비를 시기가 중요한 거지.
아,
준비냐 시기냐를 따지면 영화는 항상 시기예요.
아, 음,
상업영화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타이밍에 개봉하는 내 완성도 있어봐야 이 타이밍을 못 이기더라고.
음,
빨리 상영하는 게 뭐 또 늦추, 늦어지는 것보다 낫죠.
오케이. 음. 네, 그러면 저희, 음.
근데 이제 그러면 특별 상영 그 계획을 완전히 그냥
아, 그거는
아,
다시 잡으면 되는
어,
지금서부터 하면 되는 거지.
거예요. 아, 예, 그래.
서브니까, 서브니까 상관없어. 확정 짓겠습니다. 따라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십, 그럼 이십구 일로 정합시다.
네. 네.
일단 이십구 일 날.
그러면 이십팔 일이 되는 거예요.
이십팔 일. 어.
수요일로 개봉을 하시는 거고요.
수요일 날 요즘 바뀌었어?
매주 그 매달 마지막 주는 수요일에 문화가 있는 날 행사가 있어요.
수요일에? 음, 음.
그래서 각
할인된 영화니까.
그거 할인, 할인들이 할, 할인, 할인을 그거 이십팔 일로 하지 뭐.
기업이나 이런 데서 할인 적용을 받기 때문에 관객이 확 모이는 날이거든요.
이십팔 일 오케이.
유월 이십팔 일.
팔자가 좋은 숫자예요 원래. 음.
이게 예를 들면 조선목 얼굴이나 서갑숙 얼굴이 아니고 전혀 모르는 사람 얼굴이잖아요. 예?
예, 예,
음, 학살당하는
근데 그게
예, 예,
소녀
거꾸로 그래서 더 호기심을, 응?
예.
뭐, 뭐 그런 거는 나름
아니 그때 감독님이 여, 여, 여자 여, 힌트를 좀 주셔가지고 요걸 이야기했더니 어, 보니까는 어, 이, 이, 딱 요게 이 여자가 말하는 것 같아요.
의미가 있을 것 같고. 그렇게 지금, 어, 그렇게.
네, 네, 그렇게 말씀하셨죠.
어, 어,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이게, 어, 그리고 어, 요 분위기를 하나 세게 가고 싶어. 어. 그 사람들이 야 저거 뭐냐 그래서 어, 좀, 어, 소리가 확실하게 무섭게 뭔가 뭐 그러니까 사람이 뭐가 뭐를 뭐를 숨겼길래 <laughs> 이게랑 맞을 것 같아 이게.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는, 나는 감독님이랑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예.
어, 어.
있는데 나는 이거 굉장히 아름다운 포스터로 가야 된다고 생각해. 어, 굉장히 예술적이고 아름답고, 왜냐 그러면 바로 아니 이런 게 나오면 그냥 영화도 보기 전에 아 이게 텔레비에서 많이 봤던 그런 이야기구나 뭐 이렇게 그냥 결정되어져 버리기
너무 무서워. 저건 너무 무섭잖아. 예.
안 그래.
때문에.
안 그래. 꼭 그렇진 않아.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 만들고
세게 세게 가고.
저
제일 약자한테 지금 말을 걸고 있는 거야.
전두환서부터 사령관서부터 강한 사람은 군인들이 사실은 무슨 죄가 있어요? 명령에 의해서 쏜 죄밖에 없는데.
그런데 그 공수부대원이 최고 약자라고 하면 누가 예, 인정하겠어?
어, 아니, 내가 볼 때는 공수부대는 지금도 있잖아요.
어?
나라를 지키려고. 그때는 잘못했다 손 치더라도.
그렇죠.
어, 근데 공수부대, 지금 공수부대한테까지, 한테 양심선언 하라고 계속 삼십 년을 주장을 하면 그건 안 되고, 예를 들자면 전두환이한테 주장을 하든 아니면 계엄 사령관한테 주장을 하든 명령을 내린 사람한테 주장을 해야 되는 거지.
그렇지. 이거는 음,
그러, 그러고 나서 뭐 밑에는 공수부대요, 뭐, 뭐 공수부대 한 사람이 뭐라도
맞아요.
네.
서브 카피로 들어가야지 난 되지. 여기 메인 카피로 공수부대 양심선언해라 그러면 지금까지 나라를 지키고 있는 지금 공수부대는 아무 죄도 없잖아.
아니, 예, 그 당시에는 죄가 있었지.
어.
여기 온 팀들은 공수특전단이었고 그 친구들은 아무리 명령이라도 죄가 있었지.
어. 어. 어.
광주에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그렇게 했으니까 명령이 잘못된 거 알면서도 한 거 아니야.
어.
잘못, 아이, 누가 그렇게 인정해?
군인은 명령에 의해서 사는 사람들인데. 어휴, 형.
아니, 아니. 저도 이제 의견을 내면은 여기 양심 선언을 할 때 공수부대를 지칭하는 것에 대해서는 저도 바람직하지는 않다고 보는 입장이고요.
음.
그래서 내가 계속 병사를 집어넣은 거예요.
예. 아니, 아니,
그래서 어.
병사가 아니라,
아니,
딱 이
어.
어, 그래서
제가
공수부대라고 딱 못을 박기보다
좀 더,
얘기 들어보고 합시다.
어.
어, 윤 감독 말대로 좀 더 책임 있는, 그 누굴 지칭하더라도 공수부대여 이렇게 지칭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음.
그래서 좀 더 책임 있는, 어?
그렇지.
그리고 이렇게 이런 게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
응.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제
그래야 오히려 공수부대가 양심선언을 할 것 같아. 어.
그러니까 기획서를 정확하게 준비는 안 했지만 어쨌든 이 작품이 가지는 의의를 전면에 내세워야지 어떤 개인의 누운 거를 전면에 내세웠을 때는 오히려 젊은 친구들한테는 거부감이 더 있을 수도 있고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개인적인. 예, 맞아요. 음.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감독님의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한 건 저희가 어쨌든 서브로 가져가야 되는 부분은 분명히 있는 거고요.
저는 부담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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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냥 삼십일 년 전 영화라고 해서 모든 선재물들이 올드하게 보여줘서는 안 될 것 같거든요.
그 핵심이 그거예요.
네, 오히려 더 저희는 세련되고 무게감 있고 진중하게 보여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지금은 이제 저희가 거의 뭐 손을 못 댄 상황에 시간을 급하게 일단 필요하시다고 하셔서
어. 음.
음.
일단 한 거지만은 저희 의견에서는 좀 많은 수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지금 뭐 타이틀도 그렇고 카페 부분도 그렇고 전체적인 지금 뭐 폰트나 이런 것들도 지금 통일이 안 돼 있어서 이게 이렇게 보면은 그냥 네, <laughs> 그냥 전단도 아니고 포스터도 아닌
좀 산만하죠.
음.
그런 느낌이 많기 때문에.
음.
팟캐스트하고 유튜브는 이제 그 계속 아이디어를 짤 거예요.
예.
어? 그리고 이제 내가 유튜브 이제 할 거기 때문에 그때쯤 되면 아마 열심히 유튜브를 하고 있을 거예요.
가장 세게. 음. 음.
라이너도 동원하고 막 등등 해서 그거는 하면 되고.
그러면 아마도 이쪽이 최소한 이만 명은 확보할 것 같은데.
어, 내
그런 걸 좀 많이 했어요.
제발, 제발 오십 개관에 오만 명은 넘겨주세요.
에스엔에스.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보너스 있어요. <laughs> 다.
네, 네.
아, 이거 좋은 건데?
가시죠?
가자고.
예.
어? 몽블랑이야?
그러면 가서 한 삼십 분 정도 좀 있다가.
몽블랑?
옛날에 어, 빨리 가야 되겠다.